아, 장비빨 있습니다. <laughs> 분명히 차이는 있습니다. 저렴한 장비와 고가의 장비가 한 10배 정도 가격이 차이가 납니다. 어마어마하게 나죠. 사실 뭐 자동차로 비유하면 소형차 같은 경우 아주 고급 외제차는 한 10배 정도 차이가 나잖아요. 분명히 그 품질 차이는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선을 어디선까지 양보를 하고 가격과 타협을 할 것이냐를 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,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꼭 필요한 기능은 레이저를 쐈을 때 모니터에 표시되는 에너지 값과 실제로 출력되는 에너지 값이 최대한 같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게 인체에 가는 거기 때문에 조금의 오차가 큰 결과의 차이를 나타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오차가 가장 적은 장비, 그런 장비를 선택을 하는 것이 이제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.